아, 이거 이렇게 해놓으니까 좀 예쁘네 이거. 그죠? 하우징이나 하고 있을까? 배고프니까 너무 돌아다, 동, 돌아다니진 말고. <laughs> 누가 들으면 걸어다니는 줄 알겠어. <laughs> 다리 아프잖아요. 옛날에 요구르트 먹을 때 어떻게 했냐고요? 요구르트? 뭐 그 한국 야쿠르트에서 만드는 그 요구르트를 얘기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플레인 <laughs> 저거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얼려서도 먹어보고 껍데기 까서도 <laughs> 먹어보고 다 해봤대. 아, 이번엔 어떤 컨셉으로 한번 해볼까? 어, 여기 요 나무가 근데 좋다. 그죠? 요 나무가 괜찮네. 여기 앞에 이렇게 탁 이렇게 탁 탁 하는 탁 탁 여기 여기 우리 우리 집 앞마당 요렇게 딱 가자. 그러면은 음, 오랜만에 하우징을 하려면은 어떤 컨셉으로 할까나? 어, 요건데 요거 예쁘다. 근데 요거 왜 이렇게 사이즈가 왜 이렇게 작지? 안 돼, 이거 만들어. 바닥재 좀 넓, 널찍한 게 좀 필요하겠네요.
성게가 더 다채.
그죠? 나 이거 팔십팔이나 있기 때문에 할만해. 예쁜 거 없나? 이상하다. 아, 이거 사야 되네. 이것도 좋은데. 이것도 많이 재료를 쓰더라고요. 음, 이게 좀 큰 건가? 과자로 만든 돌길? 이거랑 아까 아, 이게 작은 거네. 예쁜 걸 좀 사야. 아, 돈이 없어. 망했어. 돈이 없다. 코인이 없다. 포켓몬빵? 아직도 포켓몬빵이 유행하나요? 되게 아직도 포켓몬빵이 유행해? 요즘은 메이플빵? <laughs> 메이플도 빵이 나왔어. 어, 이거 예쁘다. 츠루미 어, 아닌데 이나즈마 민간데? 보라색이 예쁜데? 아니 뭐, 뭐야, 예쁜 거 많이 나왔네. 오, 이거 예쁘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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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보인다. 오, 광갱을 밝히는 불빛 이런 것도 나왔어요. 어, 나 몰랐어. 이거 작다고? 아까 산 거? 이런. 이런 거 좀 예뻐 보이는데. 이거 지붕이 되게 예뻐 보이는데? 사고 싶은데? 이거는 뭘까? 외경 기석. 신기하게 생긴 게? 봐도 모르... 아, 엘리베이터라고요? 아, 사볼까? 궁금한데? Flex 했어. 어, 여러분들 하우징 안 하신 지 꽤 됐죠? 저도 진짜 오랜만인데 세트, 아, 세트, 세트 완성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너무 귀찮아요. 그거 딱 편의성이 개선되지 않으면은 안 할 듯. <laughs> 원석 주는 건 맞는데 너무 구려. 무슨 재료가 필요한지 편의성이 너무 구려가지고 그거 언제 하나씩 왔다 갔다 하면서 뭐가 필요한지 알아. 약간 약간 불편하게 되어 있어.
주전자성 성게.
시간을 가지고 여유롭게 하면은 할 수 있겠는데. 오, 이거 생각보다 넓다. 이거 좋은데요? 어, 예뻐. 이거 예뻐 예뻐.
쓸데없이 디테일이 높아. 요, 하, 이거 희한하게 이거. 희한하게 격자가 희한하게 돼 있네, 이거. 불편, 불편. 그냥 이렇게 가야 되나? 아니, 이게 대빵 큰데? 약간 사기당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약간 사기당, 사기당한 것 같은데? 당했네. 역시 예쁜 건 비싸다. 그쵸? 아, 이게 문을 이렇게 하기엔 좀 그런데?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아, 너무 안 어울려. 아, 너무 별로야. 아, 뭐야, 버섯 왜 이렇게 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나무만 해. 이건 좀 아니지 않니? 좀 아니지 않니? 이거는 좀. 스머프? 어, 근데 여기 예쁘긴 하다. 아까처럼. 아이, 이게 참. 아이, 이게 참. 참. 이게? 이게 이런, 이런 꽃나무들은 다 사야 돼. 아, 예쁘면 만사 오케이. 너무 시선 강탈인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헤이, 이거, 헤이. 아, 이거 묘하게 이상한데. 헤이. 아, 이거 묘하게 안 어울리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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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벚나무 없니? 그렇지. 묘하게 형광빛이다. 아니야, 아주 예쁜 거 없니? <laughs> 아, 너무 커. 아, 진짜. 아. <laughs> 중간이 없어요, 얘네들은. 얘네들, 얘네들은 중간이 없어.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어떻게 돼먹은 애들이야, 쟤네들은. 음, 중간이 없어. 돌멩이도 보면은 중간이 없거든요? 되게 작거나 되게 커. 의자가 없니? 시작은 조그맣게 해야겠다. 아, 이거! 아니, 이게 무슨? 일단 신기하니까 일단 냅둬봐. 저렇게 거대하게 생겼구나. 엄청, <laughs> 엄청 이질적이야, 맞아. 요거 이렇게 타고 올라가나 보다. 의자가 있을 텐데. 어, 다섯 가선. 병풍. 아, 묘하게 안 어울리네, 이거. 나의, 난 미적 감각이 그렇게 있진 않지만, 이건 아니야. 아, 그렇지. 그렇지. 물건 많은데 말이야. 아, 나비 한 마리. 냅둬, 냅둬주는 게 좋겠죠? 아, 의자가 이게 사구려 의자밖에 없네. 아, 이거 나무 벤치 나쁘진 않은데 약간 사구려야. 아, 여기 밑에 이렇게 다 놔두는 것도 예쁘겠다. 다 워프 포인트 일단 오기 쉬워야 되니까. 아, 내가 은근히 없네. 은근히 뭣도 없어. 아, 이거 너무? 나는 이거 캐릭터 이렇게 앉혀놓고 싶은데 이게 서 있어야 돼서 너무 불편하다, 그죠? 얘네들을 왜 서 있게 하는 거야? 오빠!
장식은 많은데 진짜 딱 쓸만한 장식이 없어요. 몰라, 나가 아직 미적 감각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음. 사이즈도 다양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이, resize 할 수 있는. 음, 수국. 어, 아니야. 저기 풀떼기, 이 풀떼기가 없네. 여기 이, 이 풀떼기를 안 줘. 왜? 하, 하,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이런 식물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런 식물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냐고. 본 적이 없어요. 워터파크? 자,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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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 에이씨. 오늘은 비비는 게 잘 안 통하네. 겹치기 하려면은 비벼야 되는데 이렇게 빨간색이 있으면 못 놓잖아요. 그럼 막 비벼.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뭐 존나 비벼. 그러면은 이렇게 겹치기 할 수 있거든요. <laughs> 버그를 이용한 거지. 음, 존나 비벼야 돼 근데. <laughs> 조정석인 줄. 아, 이게 예쁜 게 없어. 바라바라바 바라바바바바 형광색이 시선 강탈을 해서 형광 애들은 안 예뻐. 너무 이거 봐, 너무 시선 강탈이잖아요, 그죠? 고양이 뭐냐고요? 귀엽죠? 몰라, 있더라고. <laughs> 팔더라고. 그래서 냉큼 가져왔지. 아, 이게 안 예쁘네. 아, 이게 안 예쁘네, 이게. 조개 껍질 묶어. 안 예뻐. <laughs> 이게? 안 예뻐. 예쁘지 않아. 아. 그녀의 목에 묶어. 이것도 사이즈가 다 똑같으니까 심심하잖아요, 그죠? 사이즈가 똑같아서 심심해. 들쭉날쭉해야 재밌는데. 회전? 회전 회오리. 그래도 심심해. 다른 꽃을 섞어? 너무 조화가 없어. 조화가 안 돼. 사이즈가 다 나부렁탱이들. <laughs> 사이즈 다 따로따로더라. 아, 이거 너무 커. 제가 어떻게 보면 여러분, 아, 쟤는 왜 저렇게 불평불만이 많아? 그게 아닙니다. 사실을 얘기했을 뿐이야. <laughs> 사실 적시도 죄가 될 수 있긴 한데요. <laughs> 나는 팩트를 말했을 뿐이야. 사람들은 팩트 폭행이라고 하기도 하지. 아, 나 그런 적이 있었는데. 맥도날드에 햄버거 주문한 적이 있었는데 주문을 다 받고 삼십 분이 지났나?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때 당시에 내가 주문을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주문을 했는데 그게 품절이었대. 재고가 없대. 그래서 아, 그렇군요. 아, 죄송해요. 저희가 또 정리해야 될 시간이어서요. 막 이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요? 그래서 어, 너무 미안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 그럴 수 있죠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어 이거 괜찮은데? 과일 <laughs> 화채를 기다리며. 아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뭐, 뭐 어, 제가 취소는 아 취소해달래. 그래서 어, 제가 취소는 안 되는데 어떻게 해드릴까요? 하니까 아 그러면 저희 쪽에서 취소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러면 취소해주세요. 이러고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끊었단 말이에요. 끊었는데 며칠 지났지 아마? 아 맞다, 그거 어떻게 됐지? 하니까 주문 완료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laughs> 이거 왜 주문 완료가 되어 있지? 배달 안 받았었는데? 그래서 어 이상하다. 그 사람이 거짓말할 것처럼 보이진 않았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또 내가 또 직접 전화하기 좀 껄끄럽더라고요. 내가 배달 어플에다가 전화를 했지. 하니까 오 척척척척 처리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역시는 역시다. 여기 약간 소풍 온 느낌 좋다. 그죠? 약간 휴양지의 소풍 온 느낌인데? 괜찮은데? 챗 까먹을 줄 알았는데? 까먹을 것 같아? 내가 까먹을 것 같냐고. 포장마차 여기 딱 대기하고. 괜찮은데? 여기 뒤가 너무 휑한데 근데? 아 뒤를 안 봐야겠는데? 헉, 왔다 왔다 왔다. 어 좀 큰데? 빅 사이즈. 뭐가 러브레터가 있는데? 고객님 주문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밤 시원한 화채 드시고 기분 좋지 잘 <laughs> 하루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아 기분 좋게야. 기분 좋지가 아니라. <laughs> 음, 글씨를 조금 음. <laughs> 글씨를 조금 못 쓰시는구나. 기분 좋지. <laughs> 올려달라고? 이걸 어떻게 보여드리지? 기다려보세요. 내가 카카오톡을 설치를 안 해놔서 <laughs> 메일로 주고받아야 돼, 나랑. 피씨 카톡을 설치를 안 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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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 내가 왜 있어? <laughs> 아니, 왜 내를 왜 하는데? 왜, 왜, 아니, 왜? 아니, 내, 왜 낸데? 내를 왜, 하, 왜? 뭐? <laughs> 왜 이래, 이 사람들. <laughs> 네? 유에스비 꼽으라고요? 이 컴퓨터에 유에스비가 안 돼요. 그 인식이 안 돼. 노트북엔 되는데. 짠! 예쁘죠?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배부르다. 유산균 먹냐고요? 먹었었었죠. 한때 유산균을 먹었었었었지. 그랬었었었지. 아이, 더 이상, 더 이상 넣을, 넣을 게 없네. 아, 이거 너무 커, 이거 봐. <laughs> 이게 뭐냐고. 너무 크다고. 우람하네, 이거. 이거 나 본 적 있어. 이거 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더라. 이걸 이렇게 하고 대충 이렇게 해. 그런 다음에 얘랑 세트를 만들어. 얘랑 얘를 이렇게 세트를 만들어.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네. 죄송합니다. <laughs> 왜 안 되는 거죠? 음, 세트를 만들어.
얘랑 세, 세트 되어 있니? 아, 이거를 이렇게 이거 하던데 이거. <laughs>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같이 움직이던데 이거. <laughs> 까먹었네요. 하우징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세트 안에 묶여있기는 묶여있어요. 묶여있긴 묶여있는데 무슨 이게, 이걸 버그를 이용하려면 여기 들어갔다가 뭐 취소를 눌러야 이렇게 이렇게 하라 그랬나? 이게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지. 이거 근데 초, 초가 왜 이렇게 크지? 뉴비인데 원석을 모으고 있어요. 열심히 모아. 다 그때가 재밌어. 다 모아서 뽑을 때가 다 재밌다. 그땐 그랬지. 상자 좀 찾고 재밌어. 음. 찌질한 말이죠. <laughs> 이런 느낌의 컨셉이죠. 페이몬은 좀 거슬리는데? <laughs> 찌질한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찌질한 카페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같은 존재라고 해야 할까요? 이게 조금 아쉬워요. 물이 없어. 있네? 있긴 있다. <laughs> 있긴 있다. 물. 뭐가 반사되는 게 보이긴 보여. 분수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접시. 접싯물에 코 박고 죽는다는 게 이런 말인 거죠? 이거 너무 커. 이거 봐. 너무 크잖아. 어, 음. 음, 이런 느낌도 나쁘진 않은데 정자 같은 느낌? 나쁘지 않은데? <laughs> 지붕이 지붕이 묘한데? 존나 흔들어. 아, 지붕이 희한하게 생겼네. <laughs> 지붕이 희한하게 생겼네. 음.
재즈 쇼츠가 뭐지? 재즈는 말이죠. 이게 뭐지?
재즈란 말이죠.
모르세요?
네.
재즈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재즈?
네.
상대방의 호흡, 화합.
아니.
<laughs>
아, 아, 왜 이렇게 잘해? 아, 왜 이렇게 잘해? 아, 이거구나.
이게 재즈.
잘해. 오, 깜짝 놀랐어. 너무 잘하셔. 어, 여기 식탁을 여기 놔둬도 나쁘지 않은데? 고인돌 이거 진짜 제발. 아니, 고인돌이 웬 말이냐. 아, 이거는 아, 되게 휴양지 같은 느낌이 있어서 좋긴 한데 뭔가 많이 가리는 것 같기도 하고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이게 금사과 제도에서 받은 아이템이거든요. 별로다, 그죠? 음. 여기 딱 괜찮아. 여기 이렇게 딱 진짜 길처럼 되어 있다. 그러게. 예쁜데? 생각보다. 동그란 테이블? 음, 동그라미로 봐. 동그라미 없네? 동그라미가? 이거를 하나 더 넣고 싶은데. 아, 이거가 이게, 이게 이름이 뭐지? 적수석. 적수석이 없니? 적수석이 너 어디에 있는 식물이니? 아니, 지형 아닌데? 돌멩이. 아, 이거다. 아, 묘하게 마음에 안 드네. 아, 이거 묘하게 크단 말이지. 돌이 길을 막은 느낌. <laughs> 정말이지? 사이즈를 가늠할 수가 없어. 저기에는 뭘 놓는 게 좋을? <laughs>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저기에는 예쁘장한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이 랜드마크 같은 어 요런 것도 여기 딱 두면 예쁠 것 같... 아이, 좀 너무 투머치하지? 놓을 수가 없어. 근데 딱 멀리 이렇게 딱 두면 좋은데 이게 딱, 딱 보이는 이게 딱 느낌이 있는데 딱 망했어. <laughs> 어, 잠깐만. 정원. 아, 이거 너무 커. <laughs> 아, 요 정도면 잠깐만. 요 정도 괜찮은데? 이걸 버리고. 아, 좀 약간 답답해 보이긴 하는데. 그냥 어. <laughs> 그래. 어, 그냥 치우자. 음, 치워. 역시 또 이게 미적 저기는 또 여백의 미가 또 있으면 좋거든요. 아, 또 요렇게 딱 하면 되겠다. 그럼 여기 길이 이렇게 딱 이어지고 요렇게 해서 바닷가까지 이렇게 싹 갈 수 있고. 음, 수영복 캐릭터? 금사과 제도를 기약하며. 아마 이거 캐릭터 놓으려면은 좀 빼서 <laughs> 좀 빼야겠는데? 우리 배도장, 우리 클레장, 바바라. 오, 이제 한번 구경 가볼까? 가볼까요? 이건 뭔지 궁금했어. 오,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우와. <laughs> 오호. 오, 이거 좋은데요? 오, 오, 이거 좋은데? 굉장히 아우, 좋습니다. 아우, 야, 어, 예쁘다, 예쁘다. 음.
안녕하세요. 당신이 이렇게 기운차 보이니까 마음이 놓여요. 네, 무척 마음에 들어요. 몬드성과는 다른 경치가 정말 신선해요. 노래 연습할 때도 다른 사람들에게 방해될까 걱정 안 해도 되고요.
바바라의 노래가 방해가 될 리 없잖아.
<laughs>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요. 하지만 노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어쨌든 당신의 초대를 받아서 너무 기뻐요. 여기에 좀 더 오래 머물고 싶어요.
라라랄랄라라라.
아, 명예기사 언니! 또 만나서 너무 좋아. 응, 언니가 도와줄 일이 있어. 클레는 통통 군단을 만들고 싶어.
응? 통통 군단?
통통 군단! 그러니까 통통이들이 엄청 많은 그런 거.
군단장이 되고 싶구나?
언니 제발.
그래.
그럼 바로 시작하자. 내가 통통이를 만들면 언니가 통통이들한테 역할을 나눠줘. 판매원, 주방장, 화가, 그리고 서커스 단원이 있어야 돼.
복잡하네.
괜찮아. 작은 액세서리를 달면 통통이들을 구분할 수 있어. 통통 군단이 있으면 매일 언니랑 하르파스툼 축제를 즐길 수 있다고. 언니가 있는 하르파스툼 축제가 최고야.
하루 파스툼. 음, 마음에 드는데? 어, 괜찮은데.
안녕. 멀리서 발소리가 들렸는데, 음, 역시 너였어.
나야. 여기서 지내는 거 괜찮아?
음, 책에서 말한 무릉도원이 아마 이런 곳이 아닐까?
그때! 아, 내가 좀 또 잘 꾸미긴 했지. 아, 뒤가 좀 휑하긴 한데, 아, 음, 내가 좀 또 잘 꾸미긴 했지.
조용하고 아늑해. 연구에 몰두하다 보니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어.
그때, 그때, 그때. 밥 제때 챙겨 먹어.
어, 음, 당연하지. 아, 그리고
뭔데?
가끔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림을 그리는데 네가 만든 선계도 내 영감의 원천이거든.
그때, 그때. 아, 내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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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잘 꾸미긴 했지. 그때, 그때. 아, 또 알아봐주는 건 역시.
<laughs> 고마워.
아야! <laughs> 괜찮니? <laughs> 컨트롤러. 컨트롤러 괜찮니? 음, 괜-, 괜찮다고? 뭐라고? 귀가 안 들린다고? <laughs> 아, 이런. 아, 음. 어, 이거 밤이 되니까 뭐야? 왜 조명이 안 켜져? 왜 이래? 조명! 밤이 됐네. 어, 됐다. 잠시 오류가 있었어요.
바람의 인도에 따라.
<gasps> 지는 내가 처음 말 걸어보네.
응, 아주 편안해. 공기도 맑고 환경도 쾌적해.
그치. <laughs> 여기 공기 맑을 수밖에 없어. 아무것도 없거든.
그리고 아주 조용해서 침착하게 일에 집중할 수 있어.
<gasps> 아니, 여기서도 일을?
어? 그럼 안 돼?
여기서는 푹 쉬어요.
고마워. 네 말을 꼭 기억할게.
일 좀 그만해. 일 중독. 일 중독이야. 이거 보면은 촛불은 하나도 밝지 않고 이게 은근히 밝다? 요거. 요것도 근데 은근히 안 밝아. 눈만 시린 느낌이고. 괜찮네요. 축음기 작동하냐고요? 그러게. 아, 작동 안 하네. 뭐야? 가짜였어. 페이크였어, 페이크. 아니, 여기도 <laughs> 여기도 요거밖에 안 했는데 벌써 노란색이야. 캐릭터 때문에? 아, 그런가? 너무해.